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서 추천 청소년 도서입니다. 제목 이런 철학은 처음이야. 지은이 박찬국. 출판사 이십일 세기 북스. 소장자료실 종합자료실. 안녕하세요. 청소년 도서 이런 철학은 처음이야에 대해 소개합니다. 이야기 소개. 박찬국 작가의 이런 철학은 처음이야는 청소년 독자들을 위한 철학적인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이 책은 다양한 철학적 주제를 다루며 청소년들이 철학을 탐구하고 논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주제를 다룹니다. 이 책을 통해 청소년들은 자신의 생각을 탐구하고 논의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 주제는 철학적으로 매우 깊고 복잡하며 다양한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정체성, 의미, 존재의 이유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 주제에 대한 접근은 심오한 철학적, 심리학적, 종교적, 사회학적, 과학적 이론과 가치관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다양한 철학적인 개념과 이론을 소개하고 있어 청소년들의 지식과 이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책에서는 철학의 다양한 분야와 이론을 소개하고 있어 청소년들이 철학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알라딘 소개글 인용.